안녕하세요, 행인입니다. 오늘은 전북 장수에 있는 대포바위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 대포바위는 임진왜란 때 왜놈들이 이 바위를 보고 대포인 줄 착각을 하여 혼비백산했다는 그런 재미난 이야기가 있는 대포바위입니다. 찾아가는 길은 저는 육십령에서 할미봉을 올라와서 할미봉에서 대포바위를 찾아가는 방법을 선택했습니다. 할미봉 정상에는 대포바위로 가는 이정표가 왼쪽으로 나 있고 또 대포바위에 대한 안내문도 게시되어 있습니다. 할미봉에서 대포바위로 가는 길은 상당히 급한 내리막길을 내려가는 그런 모습을 띠고 조금 내려가다 보면 이제 왼쪽으로 큰 바위 하나가 나옵니다. 이 바위는 흡사 고인돌 바위처럼 생기기도 했고 또 문바위처럼 생긴 그런 형태를 보여주는 아주 큰 바위이고 그 밑에는 의자가 놓여 있어서 쉼터로 많이 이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이 바위를 지나서 좀 더 내려가면 이제 넓고 평탄한 큰 바위가 하나 있고 그 바위를 지나서 조금만 더 가면 숲 사이로 이제 우뚝 솟은 대포바위가 나옵니다. 여기서 보면 흡사 정말 대포를 세워놓은 것처럼 보이는 대포바위이고요. 이 대포바위를 다른 말로 남근석이라고 합니다. 또 남근석에 관한 또 재미난 이야기가 있는데 그 부분은 안내문에 설명된 대로 표현을 하면 이렇습니다. 이 남근석은 예로부터 사내 아이를 갖지 못한 여인들이 이 바위에 절을 하고 치마를 걷어올린 채 소원을 빌면 사내 아이를 얻게 된다는 그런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다고 합니다. 뒤쪽으로는 할미봉에서 내려온 모습이 보이고 이 대포바위를 밑에서 보면 일직선으로 우뚝 솟아있는 그런 모습으로 보입니다.